기와 위로 달빛이 스르르 미끄러진다. 어두운 하늘, 흐릿한 구름, 그리고 마을은 죽은 듯 조용하다. 하지만 그 고요한 밤, 한 골방 안엔 촛불이 떨리고 있었다.
바람결을 따라 무의식이 흐르리라.
여인의 속삭임은 낮고 깊었다. 흰 소복 자락 위에 종이 인형 하나. 인형엔 이름이 적혀 있었다. 장하율, 윤솔아. 사람들은 그녀를 몽령녀라 부른다. 그녀와 눈을 마주친 자는 악몽에서 깨어날 수 없다고 했다. 하, 하. 장하율은 헐떡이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. 숨이 가쁘다. 심장이 요동친다. 식은땀으로 흠뻑 젖은 옷. 또 그 꿈이었다. 붉은 강, 까마득한 절벽, 자신을 노려보던 얼굴. 꿈이라기엔 너무 생생하고 현실이라기엔 너무 기이했다. 사흘째다. 그 악몽이 계속된 건 윤솔아. 하율은 그 이름을 떠올렸다. 며칠 전 시장 어귀에서 만났던 묘한 여인. 이름도 모른 채 이끌리듯 따라갔고 그녀는 말했었다.
나리의 꿈이 곧 현실이 될 테니 그 전에 조심하셔야 할 거예요.
그 말을 비웃었지만 그 후부터 꿈이 바뀌었다. 그리고 현실도. 이어지는 이야기는 한국심리학신문에 방문하여 확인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심리학이 궁금해. 심궁.